정적분이죠. 정적분. 음, 정적분의 정의입니다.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를 하게 되면 그놈의 부정적분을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위에 거 넣고 밑에 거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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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뭐 아래 것도 하고 윗것이 같아질 때는 정적분 결과는 항상 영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아래 것 윗것 뒤바뀌면 부호가 반대되는 거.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또 성질은 상수는 마치 integral 안으로 밖으로 들락날락 거릴 수 있는 것이며 integral 분배 법칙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돼서 가능하다. 이게 좀 많이 나오죠. A에서 B까지라는 놈은 마치 꼬리 물기처럼 A에서 C까지 정적분 했는 결과에서 C에서 D까지 하게 되면 음, 결국 A에서 B까지 한 거랑 같아진다. 이런 것들. 자, 우함수, 기함수 성질도 있는데 음, 적분 구간이 대칭일 때인다. 적분 구간이 대칭일 때 우함수, 기함수 좀 의심해야 되고 요게 우함수를 나타내는 수학적 기호입니다. Y축 대칭이죠. 따라서 어, 영에서 A까지 정적분한 결과를 두 배 하면 됩니다. 요게 기함수를 나타내는 수학적 기호이고, 맞지? 정적분하게 되면 기함수는 결과가 영이 됩니다. 맞지? 이런 것들 문제 풀 때는 좀 자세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자. 자, 이 문제는 가볍게 그냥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적분하면 적분하는 순서 알죠, 여러분들아? 더하기를 먼저 하고 차수에 더하기를 먼저 하고 그다음에 역수가 떨어지는 거지, 분모에. 그럼 삼분의 육이 될 거니까 이 이렇게 되겠죠. 맞지? 마이너스에 더하기 일 먼저 하고 그럼 x제곱이 될 것이며 역수가 떨어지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상수는 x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엑스 이렇게 한 다음에 넣고 넣고 빼는 거잖아. 맞지? 계산하면 일 넣고 일 넣으면 얼마야? 이가 됩니다. 이, 영 넣으면 영이 되네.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답 구할 수 있겠네. 자, 마찬가지로 각각 따로따로 적분한 다음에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지만 integral 영에서 이까지 동일하잖아. 그래서 하나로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를 묶어내는 거지. 분배 법칙의 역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까? 영에서부터 이까지 왼쪽 거는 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상수는 상수 더하기 이는 곱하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전개 바로 시켜버릴까? 더하기 전개하면 얼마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이렇게 integral dx를 하나로 묶어내는 거야. 이렇게 했더니만 어, 요 놈이 사라지네. 사라져. 음, 바로 적분하면 되겠지. 요 적분하면 x제곱이 될 것이고, 맞지? 이건 더하기 x가 될 것이고, 이렇게. 그래서 넣고 넣고 빼면 훨씬 계산이 쉽습니다. 적분은 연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넣고 이 넣으면 육이가 영 넣으면 뺄 건데 영 넣으면 영이니까 답은 육. 연산이니까 연습 좀 부지런히 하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안에 있는 요 놈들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맞지? 아, 그래서 어, 그리고 봤더니만 다음 요 주어진 준식은 요 식은 요렇게 고칠 수도 있겠죠. 요 놈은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인데 어, 아래 끝 윗끝을 뒤바꿔 버리는 거야. 이에서부터 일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튀어나갈 것이죠. 여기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엑스의 삼승에 플러스 오 이렇게 이렇게 고쳐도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영에서부터 삼까지, 삼에서부터 이까지. 오호, 그러면 요 삼이 마치 꼬리 물기처럼, 꼬리 끝말잇기처럼 연결해 주잖아. 그럼 영에서부터 이까지, 영에서부터 이까지인데 또다시 이에서부터 일까지니까 어, 영에서부터 일까지가 되겠죠. 결국은 이렇게 심플해지는 거야. 영에서부터 일까지 아, 이엑스의 삼승에 더하기 오라는 놈을 적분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됐어요? 적분하면 엑스 사승에 이분의 일이 됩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오엑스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넣고 넣고 빼면 되겠죠? 음, 일 넣고 영 넣고 빼면 답은 이분의 일 더하기 오. 그게 답이가? 음, 그럼 이분의 십일이 됩니까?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음, 답 오 번에 있네. 자, 다음 구간함수 에프엑스는 정적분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적분할 건데, 마이너스 일에서 해가지고 일에서 지금 끊겨 있잖아. 마이너스에서 일까지는 요 놈이죠. 엑스제곱 요 놈을 적분할 것이고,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더하기 일에서부터 이까지네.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이제 밑에 요거를 적분해야 되겠죠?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이엑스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이렇게 적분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 적분하면 되는데 그냥 적분해도 되죠. 아쉽잖아. 근데 적분구간이 지금 대칭이니까 우함수 성질을 이용해볼까? 우함수 성질. 요 놈은 또 뭐랑 같아지는 거야? 우리 공부하는 거니까. 이거 그냥 계산해도 뭐 얼마 시간도 걸리겠다마는 요놈 우함수야. 짝수 차수 다항. 요게 짝수 차수 다항함수는 우함수입니다. 짝수 차수 다항함수 우함수, 홀수 차수 다항함수는 기함수. 자, 이게 우함수라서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영에서부터 일까지 x제곱을 적분하시고 거기다가 더하고 앞에 곱하기 얘는 거랑 같아진다 이 말이야. 그놈 더하기 이렇게 되지. 요건 뭐 그냥 적분할까요? 적분하니까 얼마야? x제곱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삼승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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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죠. 요것도 계산하면 요 주어진 식도 적분하면 왜 되니? 요거는 적분하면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적분하니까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 x 삼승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계산합시다. 요거는 여기다가 넣고 넣고 뺄 건데 일 넣고 영 넣고 빼면 삼분의 일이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삼분의 이가 되겠죠. 최종적인 답은 삼분의 이 더하기 맞지? 요것도 넣고 넣고 뺄 건데 넣으면 일단 자, 계산부터 할까? 사, 이 넣으면 사 빼기 삼분의 팔 됩니까? 삼분의 팔 빼기 일 넣으면 일 빼기 삼분의 일 되죠. 계산 조심하도록 합시다. 인포를 계산하면 답이 얼마가 나오죠? 계산이 잘 안 되네. 삼분의 이에 보자. 요놈 마이너스 삼분의 팔하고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되나? 어, 맞지? 마이너스 삼분의 팔하고 플러스 삼분의 일 하면 삼분의 칠이 됩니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나? 계산 안 되나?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되고 사 빼기니까 삼이 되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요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고 삼 더하기 맞지? 삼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삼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계산 큰일 났네. 삼분의 십이 되나? <laughs> 틀렸나? 아, 삼분의 사가 되지. 삼분의 구니까 큰일 났다. 왜 이렇게 계산 못하니? 삼분의 사. 그 답이 있지? 어, 다행입니다. <laughs> 자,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는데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 맞지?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여러분들아, 요거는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이 최고차항 계수 양수라서 아래 볼록하고 요렇게 됐죠. 영하고 이입니다. 영하고 이. 따라서 마이너스에서 이까지 적분할 건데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구분 지어야 되겠죠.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영까지는 어디야? 양수, 양수. 맞지? 마이너스 영까지는 위에 있어. 양수잖아. 따라서 그대로 나오겠네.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이놈을 적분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하기 영에서 이까지, 영에서 이까지는 음수지. 그러니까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그놈 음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겠지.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절대값 안의 값이 음수라서 마이너스 달고 나온 거야. 이렇게 계산해야 됩니다. 각자 따로따로. 적분하니까 요놈 얼마 나오지? 음, 삼분의 일에 x의 삼승에 마이너스 x제곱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기 요놈도 마찬가지로 적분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삼승 플러스 x제곱이 되죠. 이렇게. 적분은 계산이 복잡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계산 실수하지 말고 잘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요놈 영 넣으면 영이 되고 영 빼기 마이너스 이 넣을 거니까 맞죠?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요거 더하기 요놈 이 넣었더니만 마이너스 삼분의 팔 플러스 사 빼기 영은 영이고 요래 되겠구나. 자, 계산하니까 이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분의 팔이네. 요거랑 사라지고 맞지? 플러스 사 플러스 사에서 답은 팔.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답이 삼분의 일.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integral 영에서 이까지가 공통되니까 묶어내버리면 되겠죠. 묶어내버리면 되겠지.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를 묶어내면 x 플러스 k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완전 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요놈 dx가 되는구나. 이렇게. 맞죠? 요게 십육이랍니다. 자, 계산할 건데, 자, 안에 있는 요 식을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여러분들아, 안에 식을 정리해보면, 뭐, 합차로 풀면 곱하기니까 어차피 곱하기 적분 없습니다. 다 전개해야 돼. 곱적분 없어요, 여러분들아. 일단, 그렇게 기억하면 된다. 곱하기 적분 없다. 다 전개를 해야 된다. x제곱 빼기 x제곱 사라질 것이고, 여기 뭐가 나오죠, 여러분들아? 그렇죠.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사케이엑스가 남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결국은 다 사라지고 요것만 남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요거 적분하는 거지. 요게 십육이래. 적분하니까 x제곱에 어, 역수가 떨어질 거니까 이케이엑스가 되나? 이케이엑스의 제곱. 거기다가 넣고 넣고 빼겠지. 이하고 영하고. 그게 십육이랍니다. 이 넣더니만 어, 팔케이가 되나? 팔케이 영 넣으면 영이고 그게 십육. 그렇게 해서 k 값은 쉽게 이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k 값 물어본 거니까 답은 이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